할렐루야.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 마음을 주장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한 이때부터, 여기 보면 이때부터 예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로 사람들에게 요구하고 이야기하신 말씀이에요. 왜 회개가 가장 중요하니까. 왜 회개가 이렇게 중요할까? 여러분, 일단 사람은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자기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라는 걸 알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내 자신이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야, 나는 어쩔 수 없구나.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착해지기는 굉장히 더 착해져요. 선해지기도 굉장히 더 선해지는데 자기 자신을 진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완전한 죄인이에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 세상에. 그래서 세상에는요, 우리가 그래서 우리에게 살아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건 내가 원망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아, 나한테 올 수 있는 거예요. 상황과 환경 속에서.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죄 문제가 아니더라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땅의 껍데기, 세상의 어떤 그 무거운 짐, 험한 세상, 뭐지? 험한 시험 물 속에서 건져달라고 하는 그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 그런 곳이거든. 여기에서 건짐을 받으려고 하면 죄 문제 해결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은 내가 원망한다고 좋아지는 일은 없어요. 내가 불평하거나 걱정한다고 좋아지는 일이 없어. 없더라고. 일이 일어나는 그 순간부터 어떻게 하면 이걸 나을까? 어떻게 하면 이 문제 해결할까? 그것만 남는 거예요, 우리에게. 안 그래? 여러분, 맞아요. 여러분, 세상에 내가 던져진 이때부터는 생존 본능밖에 없는 거예요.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방법이 회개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하나님께서 복되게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신 것이 회개의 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회개하면 돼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하나님, 내 죄입니다. 내 죄입니다 하고 그렇게 가면 여러분은 복을 받, 최소한 여러분은 복을 받게 돼 있어요. 여러분은 바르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뭔지는 모르지만 그게 여러분이 잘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뭐라고 막 이러면서 그러는 순간 우리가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절대 이러지면 안 돼요. 제가 이게 나 뭔지를 이제 알았어. 내가 이게 아파. 내가 지난주 이게 너무 오래 끌었어. 빨리 병원을 갔어야 되는데 병원에 가도 이게 모르니까 내가 오늘부터 가려고 하니까 전화도 하지 말고 찾아오지도 말고 절대로 진짜로 기도만 하고 혹시 좀 서운하면 카톡 해놓으세요. 그러면은 내가 저녁에 보고 답장은 해드릴게. 오늘부터는 내가 병원에 가려고 그래. 하나님이 거기까지 인도하신 나를. 아이고, 내가 뭔가 몰랐는데 어제 몇 명이 이렇게 나보고, 어? 아내 보고, 아, 목사님 대상포진 같다고, 대상포진 같다고. 그런 사람이면 대상포진 혹시 걸려본 사람 손 들어봐. 걸려봤어요? 아, 그럼 알겠네. 이게 뭐가 빠지는 것처럼. 그런데 이게 아픈 게, 아, 이 다리를 들고 뭐 이렇게 하면 막 편하면 안 아파야 되는데 계속 아파. 밤새도록 아파. 대상포진은 계속 쑤셔. 한마디로 환장하는 거예요. 밤새도록 쑤셔요. 밤새. 나는 이게, 아, 이게 왜 이럴까? 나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척추 이렇게 내가 그래서 저기를 갔잖아요. 통풍 이런 건 줄 알고. 그래가지고 거기 내과부터 갔잖아요. 그래 갔더니 이거는 분명히 몸살은 아니래. 감기 몸살은. 감기 몸살 같으면 전체로 오지 이쪽 한쪽 면만 올 리가 없대. 아, 내가 그래서 내가 사실 여기가 아팠었어요. 여기가. 뭐를 요렇게 막 요렇게 건드리면 막 아픈 거 있잖아요. 여기만 그냥 이게 전조였어, 전조. 여러분 혹시 대상포진 이렇게 걸릴지도 모르니까 어제 내가 그래가지고 아내가 아무리 봐도 대상포진 같대. 한 며칠 전부터 아내는 계속 대상, 이 참 이게 뭔가 보는 눈이 있는데 내가 무시하고. 그래가지고 어제는 반드시 찾아낸다 이러면서 점 하나만 있어도 이게 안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 있더라고. 안 보일 수도 있고 점 하나만 있어도 이 물집 있잖아요. 대상포진 물집이 나와. 물집이 하나만 있어도 그렇다고 그랬다고 강정여 장로 그랬다 하대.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어제 했더니 이만큼 나오더라고. 아침까지 안 나왔던 거예요, 그게. 내가 아침까지 안 나. 아침에 너무 아파가지고 주일날 너무 이렇게 불편하면 설교를 못하겠다 싶어가지고 그걸 좀 붙였더니 좀 낫더라고. 그 뭐죠? 그 파스, 동전 파스를 좀 붙이면서 그랬더니 약간 나아가지고. 왜냐하면 동전 파스가 뜨거우니까 그쪽에 통증으로 가니까, 뜨거운 쪽으로 가니까 이쪽이 잊어버려진 것 같더라고. 통증이 더 아프면 아픈 쪽으로 가고 끝나거든요, 이게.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 어제 발견했어요. 대상포진이더라고, 대상포진. 아, 그래서 어제 이제 대상포진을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갔더니 이게 굉장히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누구에게나 다 있대요. 다 있는데 굉장히 피곤하고 굉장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뭔가 저게 많을 면역력이 뚝 떨어질 때 싹 나온대. 여러분들이 면역력이 떨어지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후유증이 더 무섭대. 빨리 병원 가래. 박신철 목사 이 겁을 굉장히 주거든, 이분이. 후유증이 뭐냐 이랬더니 남기탁 목사님은 대상포진 후유증으로 귀가 안 들린대. <laughs> 어떤 건 눈이 실명하기도 하고 다양하디. 그래가지고 <laughs> 하나님이 인도하는 만큼만 가보려고. 내가 실명돼 볼지도 모릅니다. 감사해요. <laughs> 걱정하지 마라 이 소리야. <laughs> 걱정하지 마. 대부분 사람들이 요즘 또 이게 많아가지고 잘 고쳐내더라고. 왜냐하면 얼마 전에 남장로님도 대상포진에 걸렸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랬고 뭐 이렇게 다들 그러니까 걸려본 사람은 내 증상을 듣더니 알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제 알겠어요. 내가 사실 처음에 여기 발 밑에 여기를 못 건드렸어요. 싹 건드리니까 발 밑에가 그랬어요. 밑에. 싹 건드리니까 이게 살이 막 이렇게 막 있잖아요. 이렇게 에리듯이. 처음에 그렇게 오더라고. 그러더니 그 다음부터는 막 빠지듯이 아팠어요. 진짜 막 발이 빠지는 것 같아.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계속해서 통증은 계속해서. 대상포진이 통증의 왕이라네. 그 정도라네. 그런데도 내가 굉장히 잘 견디나 봐요. 내 통증을. 나는 이거 그냥 버티내려고 그랬어요. 버텨보려고. 그런데 아, 아니다. 지금 이제 내 마음속에 어제 저녁에 온 게 일단 병원에 들어가 봐야 되겠다. 들어가서 좀 있다가 일단 모든 스케줄 스톱 하고 일단 좀 병원에 들어가서 나을 때까지 있다가 올 테니까 주일날이나 요럴 때 내가 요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주일날 이럴 때는 설교는 할 테니까 내가 나을 때까지 있을 거예요. 거기. 예. 그러니까 기도만 많이 해주셔. 여러분들이 얼마나 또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그 하나님 인도 따라서 그냥 한 걸음. 그럼 이번에는 아, 좀 쉬게 하나 보다 하는 느낌이 있어요. 내가 애 결혼시키고 그러면서 굉장히 이게 장례식 세 개 툭툭툭 터지고 뭐 그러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나 봐 내가. 그러면서 내가 이틀을 잠을 못 잤거든요. 애 결혼시키는 날 전날 철야 때부터 잠을 못 잤고 그 다음에 결혼시키고 와가지고 주일까지 거의 잠을 못 잤어요. 굉장히 피곤하더라고 그때. 그러고 나서 애 일주일 거기 갔다 사이판 보내고 갔다 와가지고 여기 그때 계속해서 여기가 아팠어요. 일주일 동안 내가 이상하다. 나 몸을 씻는데 이렇게 다른 데는 괜찮은데 여기만 아파. 아, 이제는 내가 전조 형상을 알겠다 싶어요. 전조 형상을. 그래서 여기에 먼저 신호를 줬던 거예요, 내한테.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그랬는데 일주일 뒤에 애를 케냐 딱 보내고 난 뒤부터 그랬어요. 그 다음 날부터. 이제 내가 다 끝난 거지. 이제 케냐 갔다 오면 그만이니까. 그러니까 아마 그게 조금 신경이 쓰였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꼭 살아. 오늘 영상을 보려고 지금 그랬는데 하나 지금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은 회개하는 복이에요. 여러분, 회개하는 복. 이걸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돼. 회개라는 것은 죄가 많아서 여러분 회개하라는 소리가 아니야. 인생은요, 이 죄 많은 인생은, 이 육신을 가지고 온 인생은 회개를 통한 것을, 회개를 통해서 껍질을 벗어버려야 돼. 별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하는 수밖에 없어. 그게 회개예요. 하나님 나 좀 아픈데 어떻게 하게 도와달라고 하는 수밖에 없어. 하나님 고쳐달라고. 그래, 야 이겨내는 거예요. 회개가 이겨내는 거예요. 그래, 그런 의미에서 한번 이 회개의 말씀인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를 한다는 사람들이 겁이 전혀 없어요. 개념이 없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끼리 이렇게 비슷하게 신앙생활이라고 하니까 괴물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신학적으로는 동의하고 신앙 고백으로는 말하면서도 하나님이 정말 두려운데 어떻게 그 죄가 버려지질 않아요. 하나님이 두려운데 죄를 안 버려. 그게 가능합니까? 사람 권세자 앞에만 있어도, 사람 좀 무서운 사람 앞에서만 있어도 그 눈앞에서 그 사람 얼굴 딱 대놓고 아이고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지만 아이고 잘 안 됩니다. 아이 저는 자꾸 이거 하고 싶은 건 자꾸 해야지 잘 끊어지질 않습니다. 이런 말할 용기를 가진 사람 없습니다. 사람 앞에서는 그렇게 못하는데 하나님 앞에서는 겁없는 짓을 수없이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 괴물 같은 교인들이 예배당 안에 가득 가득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건 결코 안전한 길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죽을 병에서, 이 미친 길에서 오 주님 고쳐주소서, 주님 나를 고쳐주소서. 입으로는 주를 믿는다 말하는데 실존적으로는 무신론자처럼 사는 나를 주님 고쳐주소서. 세상에 잠깐 닿는 성냥불 하나는 뜨거워서 그거 두려워서 무서워하는 줄 알면서, 가스 폭발하는 건 두려워서 무서워하면서도 비할 바 없는 지옥불의 두려움은 요만큼도 느낄 수 없는 문둥병 걸린 내 심령을 주님 용서해 주소서. 사람 낯은 두려워서 누가 나 보면 어떻게 하나 두려워서 사람 낯 보느라고 사람 눈 뜨고 있는 데서는 아무 짓도 못하는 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분명히 지켜보고 계시는 걸 뻔히 알면서도 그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은 요만큼도 감이 없는 채로 여전히 그 두렵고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죄를 여전히 저지르고 사는 이 무섭고 끔찍한 죽을 병, 영적 문둥병에서, 영적 에이즈에서 주여 나를 고쳐주소서.
여러분, 이건 한 개인의 얘기가 아닙니다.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 천만 기독교인이 여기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 이 조국 대한민국에 6만의 성도를 말한다고 자랑하는 대한민국의 교회가 버티어 서 있는데 이 땅에 생명경시, 자살, 낙태, 세상에 이 무서운 살인, 폭행, 거기다 성적 부도덕, 온 땅에 충만한 아이들부터 늙은이에 이르기까지 이 더럽고 음란한 이 세대를 도대체 어떻게 안전하다고 말할 수 있겠냐 말입니다. 이 기가 막힌 위기에 닥쳐서 다 자살률이 세계 1위를 차지해도, 이혼율이 세계 1위를 차지해도 우리의 다음 세대가 온통 통째로 방황을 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교실이 무너졌다는 말이 곳곳에 들려온 지 이미 벌써 십수년이 지났는데 교회 주일학교가 이미 문을 닫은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고 이제는 살아남아 있다는 주일학교도 이제 거의 무너졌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이 돼도 교인들의 도덕적 삶이 너무 기가 막히게 무너져서 사회의 지탄을 받아도 조금도 소금과 빛의 역할을 못한 지가 이미 오래돼 있는 세상이 걱정해줘야 되는 상황에 중병이 들었어도 아직은 괜찮은 거예요. 왜냐하면 세계에서 제일 큰 예배당이 한국이 수두룩하니까. 세계에서 제일 규모가 큰 신학교가 여기 있으니까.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헌금을 많이 내니까. 오 하나님, 주님께서 지금 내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시는 그 자리, 거기가 바로 안전한 자리입니까? 주님을 만나도 괜찮은 자리입니까? 그 정도면 신앙생활 그 정도면 되시겠습니까? 영적인 삶이 그 정도면 충분하십니까? 기도가 호흡이라는데 기도 한번 안 하고도 건강 관리 잘하면서 잘 먹고 잘 사시니 괜찮으십니까? 그 몸뚱이 언제까지 가지고 가실 겁니까? 안전하십니까? 직장? 사업 괜찮으십니까? 언제까지일 것 같습니까? 지금 연애하고 기분 좋은 때를 지나고 있으니 괜찮으실 것 같습니까? 고쳐주소서. 회개란 다름이 아니라 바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후회하고 자책만이 아니라 은혜 잠깐 받고 그리고 아무 일도 없는 이런 따위가 아니라 집회 한번 멋있게 한 그런 따위가 아니고 회개는 더도 덜도 아닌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란 세 번째로 죄인에게 주어진 유일한 희망입니다. 회개란 말은 우리에게 참 무겁고 별로 인기 없는 주제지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죄인에게, 멸망할 죄인에게 주어진 유일한 희망이 바로 회개입니다. 탕자에게 돌아갈 아버지의 집이 있는 것과 같이 위기의 야곱에게 그가 다시 찾아갈 베델이 있는 것처럼 잘못하여 부지중에 살인을 저지른 자가 그를 죽이려고 덤벼드는 사람의 보수자의 손에서 죽기 살기로 달려가 피할 주님이 마련해 오신 도피성이 있는 것처럼 영원히 멸망당할 죄인이 어디서 어느 때라도 달려가면 피할 수 있는 십자가가 있는 것처럼 죄인에게 유일한 희망이 회개인 것입니다. 파멸의 막다른 골목, 돌이킬 시간도 돌아갈 길도 잃어버린 심판의 문턱에 다다른 죄인에게 살아계신 거룩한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마지막 자비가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죄인의 유일한 소망이 처음도 회개요, 두 번째도 회개요, 세 번째도 회개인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살 길이 있다. 여러분, 어떤 위기도, 어떠한 절망도, 어떠한 두려움도 여러분, 우리가 탈출할 구멍이 있고 돌아갈 피난처가 있을 때 우리의 소망을 끌 수가 없습니다. 회개는 바로 이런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주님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아시겠죠? 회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신 유일한 소망의 길이에요. 회개하면 살 길이 있어요. 회개하면 하나님 앞에 모든 것 가운데 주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그래 여러분, 제가 어제 아내 보고도 그 소리를 했어요. 야, 내가 하나님 앞에 진짜 주님 한 분 때문에 감사하고 행복한 그 삶이 아니었으면, 야, 이것 때문에 굉장히 짜증냈겠다 내가. 밤새도록 아프다니까. 안 아파봐가 모른다니까. 이 대상포진 한번 걸려본 사람은 안 나.
아무도 걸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 꼭 그래서 기도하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해요. 정말로 그래도 지금이라도 알게 되니까, 아, 뭔지를 알게 되니까 감사하더라고. 뭔지를 알게 되니까. 그래서 또 그렇게 하면 또 길이 있고, 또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면 하나님은 또 이것을 통해서 더 좋은 것으로 은혜로운 것으로 반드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만 많이 해주시고, 다른 거 아무도 내가 교회도 안 알리고 이렇게 안 알릴 거예요. 그래서 어딘지 안 알릴 거예요. 그러니까 전화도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게 내가 아파 죽겠는데 막 이렇게 오면 힘들어. <laughs> 더 힘들어. 그러니까 그걸 안 해주는 게 좋아. 안 해주는 게, 귀찮게 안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 기도만 해주시고 그러면서 하면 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가다 보면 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나도 실비보험도 들어놨는데 이때 써먹어야지 내가 언제 써야 돼? 안 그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